안녕하세요. 할리 초보 라이더 K입니다. 얼마 전 감사하게도 구독자님께서 제게 튜닝 관련 영상을 부탁하셨네요. 이제 바린이를 살짝 졸업할까 말까 하는 단계인데 감히 튜닝 영상이라니 싶다가 문득 로운이도 구조 변경 신청을 해야 해서 구조 변경 관련 영상을 준비하는 김에 아예 전반적인 부분을 조사해보자 싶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제공하는 자동차 튜닝 매뉴얼의 내용입니다. 이 문서는 별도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의 튜닝은 자동차 관리 법령에 의거 한국교통안전공단에 위탁되어 있습니다. 사륜차도 이륜차도 튜닝 관련 업무를 진행하시려면 반드시 한국교통안전공단을 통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먼저 튜닝 절차부터 알아보면 자동차 소유자는 한국교통안전공단 사이버티에스에 튜닝 승인 신청을 한 뒤 신청일로부터 십 일 이내에 승인을 받습니다. 소유자는 자동차 정비사업자에게 작업을 의뢰하거나 직접 튜닝을 한 후 사이버 검사소에 튜닝 작업 내용을 전산 입력합니다. 입력이 끝나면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검사소에 튜닝 검사 신청을 합니다. 검사 신청은 튜닝 승인을 받은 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에 하셔야 합니다. 검사가 합격되면 등록증에 내용이 기재되고 검사소는 등록관청에 튜닝 결과를 전산 입력하므로 튜닝의 절차가 끝납니다. 다음으로 궁금하실 내용이 관련 비용인데요. 크게 승인 관련 수수료와 검사 관련 수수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구조 및 장치와 장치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구조 및 장치는 차량의 길이, 너비, 높이 및 중량 분포와 관련된 구조를 변경하는 경우이며, 장치는 길이, 너비, 높이 및 중량 분포와 관련된 구조가 변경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일반 사용자분들은 대부분 장치에 해당되는 튜닝 업무를 주로 하실 것 같습니다. 절차와 비용을 알았으니 우선 온라인 회원 가입을 하신 후 준비하셔야 할 서류가 있습니다. 준비물은 변경 전 도면과 변경 후 도면, 그리고 상세 설명서입니다. 만약 튜닝으로 인해 외관이 변할 경우에는 자동차 외관의 front, top, side, back 네 측면에 변경 전, 변경 후 이미지가 각각 필요합니다. 문서는 반드시 이미지 파일만 가능하고 파일 용량은 일 메가바이트 이하만 등록 가능하니 준비하실 때 참고하십시오.
차량 등록증상의 자동차는 여러분이 차량을 인수했을 때 차량의 모든 것이 최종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을 여러분 임의로 바꾸는 것이니 바꿔 이해하면 당신들이 승인해준 기존 부품은 이런 거였는데 제가 이 부품으로 바꿀 테니 새로 승인해주세요 라고 생각하면 어떤 서류가 필요할지 감이 오실 겁니다. 기존 승인 부품 어떤 걸 바꿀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원래 장착된 부품의 설계 도면이 필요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부품으로 다시 승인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하므로 튜닝할 부품의 설계 도면과 상세 설명서가 필요합니다. 만약 아직 차량을 구매하기 전이시지만 향후 튜닝 계획이 있으신 분은 차량 구매 시에 해당 부품의 설계도와 제원관리번호를 미리 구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튜닝할 부품의 설계도와 설명서는 상대적으로 구하기 쉬운데 기존 부품의 설계 도면과 제원관리번호는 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직접 작성하셔야 하는데 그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튜닝 승인 절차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은 어디에서 검사를 받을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검사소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예 사전에 모두 준비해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에 확인해 보니 검사소에 따라 조금씩 달랐습니다. 다음은 차량 소유주 중 금융 프로그램을 이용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금융 프로그램을 이용해 차량을 소유하신 분들은 차량 등록증을 보시면 소유주가 금융사로 되어 있으므로 튜닝 신청 시 추가 서류와 추가 절차가 있습니다. 문서상으로 보면 차량의 법적 소유주는 금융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튜닝 신청을 할 때 법적 소유주의 허락이 있었다는 증빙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용하신 금융 프로그램사에 요청하셔서 튜닝 전자승인 대행자 등록 신청서, 튜닝 승인 신청서, 그리고 금융사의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세 가지 서류를 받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만일을 위해 튜닝 승인 신청서는 반드시 금융 프로그램사에 직인이 찍힌 문서를 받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문서상 실제 소유주에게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차량을 튜닝해도 좋다는 승인을 받은 것이니 이번에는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실제 차주가 누구한테 튜닝을 해도 좋다고 허락해 줬는지를 알려주는 서류가 필요하겠죠. 미리 받아놓으신 튜닝 전자승인 대행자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상단의 팩스 번호로 보내시고 담당자로부터 처리 완료되었다고 연락을 받으면 두 경우 모두 사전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신 후 원하는 튜닝을 선택하십시오. 아이콘을 보시면 사륜차인지 이륜차인지 아시겠죠?
저는 오늘 이륜차 헤드램프 튜닝 신청을 해볼 예정입니다. 안내 화면이 나타나면 여섯 개의 유튜브 영상 링크가 나타나는데요. 이 영상은 반드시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앞으로 이 영상들 내용의 주요 내용을 제 영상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당장 신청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테니 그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일, 이, 사 번 영상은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확인을 클릭하시면 등록정보 조회 화면입니다. 본인 명의 차량을 튜닝 신청하실 분은 이름, 차량 등록번호, 생년월일 앞자리를 입력하신 후 조회를 클릭하면 소유 차량의 등록번호가 나타납니다. 다음을 선택하시면 본인 인증 절차가 진행됩니다. 본인 인증 절차가 끝나면 튜닝 항목 선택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금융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은 본인 인증 절차에서 금융사에서 받은 사업자 등록증에 법인번호를 입력하시면 이와 같은 오류 메시지가 나타나고 확인을 클릭하면 튜닝 대리인 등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신청인 부분에 본인 이름과 사이버검사소 가입 시 사용한 아이디 등 내용을 입력하시면 다음으로 진행이 가능해집니다. 이 경우에 사이버검사소에 포인트가 필요한데요. 신청 후 이 화면이 나타나면 마이페이지를 선택하신 후 원하시는 만큼의 포인트를 구매하셔야 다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일 포인트에 백 원이며 신청 항목당 오 포인트, 즉 오백 원이 사용됩니다. 신청하실 항목의 수만큼 필요하신 포인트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포인트가 충전되면 다시 해당 튜닝 신청을 선택하십시오. 금융사의 법인 등록번호 앞 여섯 개 번호를 입력하십시오. 사업자 등록번호 아닙니다. 차량 정보가 자신의 차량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시고 다음을 선택하시면 포인트를 차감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금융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차량을 구매하신 경우입니다. 이후 절차는 차종이나 소유 형태와 관계없이 동일한 절차로 진행됩니다. 튜닝 승인 신청 화면으로 넘어가면 검사 구분 중 진행하실 신청을 선택하십시오. 제 경우는 이륜차 전조등을 엘이디로 구조 변경하였으므로 장치 변경을 선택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서 등화 장치를 선택하였습니다. 여러분은 튜닝을 원하는 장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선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앞서 교통안전관리공단의 유튜브 영상 이 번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별도 창에 열어놓으시고 참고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선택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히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에서 항목 선택이 어려우실 테니 꼼꼼하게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선택이 끝나면 다음엔 준비한 도면을 업로드하는 과정입니다. 도면 선택을 클릭하시면 해당 창이 뜨는데요. 도면 파일은 이미지 파일 형식만 가능하고 파일 용량은 일 메가바이트 이하만 등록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요. 변경 전 도면을 선택해 저장하신 후 변경 후 도면을 선택해 저장하시고 상세도 기타 화면을 선택하셔서 상세도 이미지를 업로드 후 저장합니다. 제 경우 할리에서 엘이디를 구매 및 장착하였는데요. 이때 할리코리아가 제공해준 도면과 상세도를 선택해 올렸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미리 준비해둔 변경 전, 후 외관 사면도를 업로드합니다. 사실 저는 처음엔 외관 사면도는 필요치 않다고 해서 미리 준비가 안 되었었는데 신청 과정을 마친 후 영상 업로드 직전에 전후 외관 사면도와 제원관리 번호를 보완하라는 연락을 받고 추가로 다시 준비했습니다. 물론 영상 작업도 다시 해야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네요. 아마 별도로 구매하실 때 제공받지 못하신 분들은 구매처에 요청하시거나 직접 작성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해당 선택이 모두 완료되었으면 튜닝 전 내역과 튜닝 후 내역을 입력하시고 다음을 선택합니다. 튜닝 승인 신청서가 보이시면 내용을 확인하시고 소유자 명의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준비하신 소유자 본인 확인용 튜닝 승인 신청서 이미지를 첨부하십시오. 다음을 선택하시면 결제하기로 넘어갑니다. 해당하시는 지역의 자동차 검사소를 선택하신 후 결제를 진행하시면 안내 메시지가 나옵니다. 법정 처리 기간이 오 일이고 세부 검토 시 십 일이 소요된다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검사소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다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주변에 튜닝 승인 신청 경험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먼저 문의해 보시고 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청이 끝나면 며칠 후 자동차 등록증과 신분증을 들고 검사소에 방문하여 튜닝 검사를 받으라는 연락이 옵니다. 튜닝 접수가 많아 삼 일 뒤 예약을 할 수 있었네요. 시간조차 선택할 수 없어서 지정해준 시간에 검사소에 갔습니다. 검사관이 사진을 찍고 전산을 입력하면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더 K였습니다.
보고 내리실게요.